맨손으로 눈을 만지려는 순간 상상도 못한 극심한 고통이 순식간에 밀려온다. 그 이유는 바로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는 눈 속의 괴물 스노우 플라이 때문. 언뜻 보면 그저 개미처럼 생긴 평범한 녀석이지만 사실 무려 빙하기를 견뎌낸 추위에 강한 고대 생명체다. 하지만 문제는 그만큼 온도가 단 일 도만 높아져도 바로 죽어버리는 극단적인 내온성 생물이라는 것. 무려 삼십육 도의 사람의 손이 녀석의 피부에 닿는 순간 녀석의 몸은 무너져버리고 이때 녀석에게 있던 정체불명의 냉동 세균들이 바로 사람 피부에 스며들어 감염을 일으키게 되는 것. 실제 한국의 산들에도 살고 있는 녀석으로 등산 중 맨손으로 눈을 만졌다가 운 나쁘면 이놈을 건드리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사실 이 녀석은 겨우 시작에 불과할 뿐, 실제 눈 속에는 사람의 목숨 따위 순식간에 빼앗아버리는 온갖 기괴한 생명체가 존재하고 있었으니, 눈 위에 흩뿌려진 수천 개의 검은 선들, 멀리서 보면 그냥 흙이 좀 튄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나 이 선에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선들이 전부 꿈틀거린다. 이 움직이는 선의 정체는 바로 아이스 웜, 오직 차가운 얼음 위에서만 살아가는 기이한 생명체다. 녀석은 사람이 손으로 건드리는 순간 체온 때문에 몸 조직이 녹아내려 버리는데, 문제는 이때 방출되는 체액과 세균, 실제 전 세계에서 감염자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으로 더욱 무서운 점은 최소 수십, 수백 마리가 무리지어 활동한다는 것. 즉, 눈 위에 보이는 검은 점 지역 전부가 싸그리 다 위험구역이라는 뜻이다. 때문에 낚시, 계곡, 캠핑 시 얼음을 만질 때는 꼭 보호용 방수장갑을 사용해야 한다고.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사람 손이 닿으면 죽어버리는 녀석들과 달리 반대로 사람 손만 보면 오히려 달려드는 녀석들도 있다는 건데, 눈 위에 흩뿌려진 수많은 검은 점들, 그러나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사람에게 미친 듯이 달려드는 이 생명체의 정체는 스노우 플리, 일명 눈벼룩이다. 이 생물은 눈 위에서만 활동하는 초소형 절지류로 겨울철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수록 오히려 활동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데, 녀석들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바로 집단성. 한 마리가 손에 달라붙는 즉시 수십 마리가 동시에 달려들어 피부를 조진다. 녀석들이 붙는 순간 찢어지는 듯한 가려움, 붉은 반점, 찌릿한 통증이 몇 시간이고 계속되는데, 게다가 이 상태에서 본능적으로 얼굴을 만지는 순간 너의 눈, 코, 입 주변으로 자극이 대량 이전. 이때부터는 진정한 헬 게이트가 시작된다. 스노우 플리가 사람에게 붙는 가장 흔한 순간은 바로 눈싸움과 눈사람 만들기. 눈 위에 손을 꾹 눌러지는 그 찰나 손바닥의 체온을 감지한 녀석들이 눈 속에서 동시에 솟아올라 버리는 것. 따라서 전문가들은 눈을 만지기 전 반드시 주변에 검은 점들이 있는지 확인해보라고 경고하는데, 만약 혹시라도 검은 점이 보인다. 그건 그냥 눈이 아닌 불구덩이에 손을 넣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가 되는 것은 압도적인 기괴함과 살벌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녀석의 정체는 바로 진드기. 그 중에서도 영하에서도 활동하는 겨울형 진드기, cold tick이다. 이놈은 사람의 피부가 노출되는 단 몇 초의 틈을 노렸다가 순식간에 피부에 파고 들어가는데, 피부를 뚫은 뒤에는 입에 갈린 갈고리 모양의 구조물로 몸을 단단히 고정, 침을 통해 감각을 마취시킨 뒤 며칠 동안 들키지 않고 계속 피를 빨아댄다. 엄청난 양의 피를 빨아 원래 크기의 몇 배까지 된 녀석은 그 뒤에 알까지 까버린다고. 설사 무는 중간에 녀석을 발견하였다고 해도 잘못 빼게 되면 이렇게 녀석의 주둥이가 몸에 박혀 깊이 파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핀셋을 활용하거나 전용 제거기를 이용해 제거해야 하는 아주 지독한 녀석이다. 보통 겨울철 산길에서 많이 발견된다고 하니 겨울철 산행 시 양말과 상의를 모두 안으로 넣어 가리도록 하고 집에 돌아온 후에는 몸에 붙어있는 게 없는지 즉시 확인해야 한다고. 그리고 마침내 등장하는 대망의 이 장면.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엄청난 조회수를 일으킨 이 풍경. 마치 딸기 우유를 부어놓은 것 같은 핑크빛 눈인데, 그러나 사실 이 아름다운 눈의 정체는 바로 조류, 즉 눈이 아닌 생명체다. 눈 위에 사는 녀석들은 햇빛의 치명적인 자외선을 막기 위해 이렇게 붉은색 카로티노이드 색소를 미친 듯이 생성하는데, 그 결과 이렇게 눈 전체가 핏빛 분홍으로 물들어 보이게 되는 것이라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분홍 눈 속에 세균, 원충, 미생물 등이 이 조류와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것. 즉 이걸 만지는 순간 온갖 녀석들이 공격, 피부 염증은 기본 옵션에 운 나쁘면 정체 모를 세균까지 감염돼서 골로 갈 수 있다는 거다. 게다가 더욱 심각한 건 이런 핑크빛과 달리 아예 색이 흰색이어서 눈이랑 구분 자체가 힘든 놈들도 있다는 건데, 바닥에 소복히 쌓인 눈. 하지만 사실 이것은 눈이 아닌 snow mold, 즉 겨울철에만 번식하는 곰팡이다. 이 곰팡이는 눈 아래 그늘진 곳에서 조용히 자라다가 기온이 조금이라도 오르는 순간 엄청난 독성 포자를 공기 중으로 쏟아내며 번식하게 되는데, 문제는 녀석의 색이 하얗다 보니 진짜 눈과 구분이 잘 안 된다는 것. 즉, 멋 모르고 눈인 줄 알고 맨손으로 잡았다가 즉각적인 알레르기 반응이 발생, 최악의 경우 생명까지 위협을 받기도 한다고. 따라서 눈보다 조금 덜 단단해 보이거나 솜사탕처럼 부드럽게 뭉친 느낌, 혹은 살짝 회색빛이 섞여 있다면 그건 눈이 아니라 곰팡이이므로 절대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된다. 그러나 문제는 맨손이 아니라 장갑을 껴도 아예 소용이 없는 경우도 있다는 건데, 눈 위에서 꿈틀대는 이 털뭉치의 정체는 snow moth larva, 극지 수컷 나방류의 유충으로 겨울에도 살아남는 희귀한 애벌레다. 이 생명체가 위험한 이유는 바로 이 털 때문인데, 녀석의 털은 단순한 외피가 아닌 자극성 미세모, 즉 사람에게 닿는 순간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 일단 최소 따끔거림, 붉은 반점, 미칠 듯한 가려움부터 시작하는데, 문제는 털이 짧고 단단해 장갑 틈으로도 파고들 수 있다는 것. 즉 아무리 장갑을 끼고 있다고 한들 녀석을 건드려보는 행동만큼은 절대 안 된다는 거다. 심지어 눈뿐만 아니라 주차장에서 마주칠 수도 있다고 하니 평소 이 몽타주만큼은 꼭 기억해두도록 하자. 그리고 심지어 아무것도 없는 깨끗한 눈도 절대 안심하면 안 된다는데, 멀리서 보면 그냥 깨끗해 보이는 눈밭. 그러나 우리가 사는 도시 주택가 근처 눈더미 속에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치명적인 오염물질이 섞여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눈에 가려진 개의 배설물, 일명 개똥이다. 개 배설물에는 살모넬라 같은 세균과 회충, 구충, 편충, 원충 같은 온갖 다양한 기생충 알들이 함께 섞여 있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는 이 기생충 알과 세균은 눈 속에서 꽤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 즉, 이 배설물을 눈이 한번 덮어버리면 겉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지만 그 안에는 오물폭탄이 숙성되고 있다는 뜻이다. 눈싸움하거나 눈사람 만들며 눈을 만지고 뒹굴 때 그 눈덩이 속에 배설물과 세균, 기생충 알까지 함께 우리 몸에 범벅되고 있다는 거다. 실제로 개 배설물에서 검출되는 놈들의 경우 까딱하면 눈이나 뇌로 이동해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것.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온갖 더러움과 위험성이 숨어있는 눈. 내 인생과 크게 다를 바가 없어 보인다. 자, 그리고 지금 화면에 띄워놓은 영상은 딱 당신 개인한테만 맞춤형으로 뜨도록 설정해둔 생존 정보니 꼭 한번 시청해보도록 하고, 오늘 내용도 주변에 반드시 공유해서 혹시 모를 피해를 막아주도록 하자. 그럼 지금 잠깐 구독해두어서 언젠가 당신의 목숨을 살릴 생존 정보도 계속 받아보길 바라면서 아디오스.